안녕하십니까. 약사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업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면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용현 씨 잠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저는 한 6, 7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딱 한국 표준이네요.
아, 진짜요?
네, OECD에서 그 평가를 했는데 평균이 한 8시간 22분.
음. 네. 평균이요?
네네, 그 정도라고 하고.
우리나라가요?
아니요, OECD.
음, 책, 음,
그리고 한국 평균은 7시간 40분 정도로 나왔거든요.
음,
세계 최하위에서 두 번째입니다. 최하위는 일본이고요.
최하위는, 아, 일본?
예. 근데 실제로 이 이야기를 사람들한테 보면 7시간 40분씩 자는 사람이 없어요.
음, 그렇죠.
네, 대부분 6시간 한 반 정도 잔다고 합니다.
그보다 더 적게 자죠. 음, 음,
그리고 한국인들의 수면 건강은 시간이 갈수록 더 나빠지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뭐 45만 명에서 지금 한 50만 명으로 그 수면으로 인해서 병원을 찾는 사람이 늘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수면 건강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부쩍 늘었어요.
그렇죠. 예.
건강기능식품도 많이 드시고요. 왜 그런가 하니 수면 건강이 나쁘신 분들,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고혈압, 당뇨 등 성인병이 늘어나고요. 면역력이 크게 떨어져서 염증도 많이 생기고 감기도 더 자주 걸린다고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 다음날 컨디션이 너무 나빠져서 업무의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무서운 질병이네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에는 뭐 그 광고하는 거 있죠, 요즘에. 그 수면엔 뭐 그런 제품도 많이 드시고 뭐 유튜브에서 광고하는 제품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 음.
음. 혹시 그 렘 수면, 논렘 수면 들어보셨어요?
들어는 봤는데, 렘 수면은, 그러니까, 잠이 푹 안 잔 상태.
음, 음, 그죠.
예, 그런, 그 정도밖에 모릅니다.
눈이 막 그 렘이란 뜻이 Rapid Eye Movement거든요.
음,
그래서 눈이 빨리 움직이는 상태.
음,
그래서 눈은 감고 있는데 눈알이 막 움직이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거는 좀 뭐 심박동수나 그 약간 소리 듣고 이런 것들은 깨어 있을 때랑 비슷한데 근육이 좀 축 늘어지고 이완돼서 잠이 드는 상태.
음, 아,
네, 그때를 말하고 그러다가 잠이 깊게 들면 눈을 이제 조금씩 더 느리게 움직여요. 그게 논렘 수면인데 그때가 되면 눈이 움직임이 좀 줄어들고 사람들이 이제 깨워도 막 소리를 질러도 얘기를 해도 못 듣고 계속 푹 자는 예, 단계가 되고요.
음, 네, 음, 네.
그런 상태가 총 수면 시간의 한 45에서 55% 정도 된다고 하고 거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 이제 뇌에서 델타파가 많이 나온대요.
아, 그래요? 네, 음, 음.
가장 깊은 수면. 예, 푹 숙면을 취하는 수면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깊은 수면은 어린 아이들이 가장 길고 55세 이상 나이가 들면 점점 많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네, 나이가 들면 잠이 줄잖아요.
네.
왜 잠이 줄까요?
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멜라토닌.
무슨 뭘요? 아,
그래서 어렸을 때는 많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주는데 한 55세, 60세 되면 확 준다고 해요.
음.
그때부터는 잠이 잘 안 오고 수면 상태인데도 각성이 약간 된다고 합니다.
아, 음.
예. 멜라토닌은 우리나라에선 전문 의약품이고요.
네.
어, 해외에선 그 뭐 젤리로도 나와요. 그래서 해외에서 직구로 많이 사 먹기도 하는데 멜라토닌은 그 뇌하수체, 그 뇌에서 송과선에서 분비가 되는데 우리의 바이오리듬을 잡아줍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날이 어두워지면 분비가 많이 되기 시작해요.
아, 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 밤 되면 자잖아요.
음. 네.
어두워지면 자죠.
그죠.
그리고 젊은이들도 보통 그런데 어르신들은 잠이 안 온다고 하잖아요.
음.
멜라토닌 분비가 잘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 멜라토닌이 중요한 게 분비가 줄어들면 기미 주근깨도 더 많이 생깁니다.
네. 아.
그래서 미인은 잠꾸러기라고 하는 말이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감태 추출물이라고 또 있다고 들었는데 그것도 좋지 않나요?
네네. 네.
네.
감태 추출물은 그 제주도 앞바다에서 나오는 그 미역의 일종인데요.
네. 꼭 제주도 앞바다야 되나요?
아, 제가 듣기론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수면의 질을 높여준대요.
네.
자다 깨다 하는 사람들 있죠.
음. 네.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고 나왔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미강주정 추출물이라고 쌀 도정할 때 나오는 쌀겨 성분이 수면에 좋다고 나왔는데, 원래는 감마오리자놀이나 베타시토스테롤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화장품에 많이 쓰였어요.
네. 음. 네. 네. 아.
예. 근데 연구를 하다 보니까 수면의 질을 높일 뿐만 아니라 수면에 드는 시간도 줄여들고요.
음.
총 잠자는 수면 시간도 증가시켜주고 델타파도 증가시켜주고 그래서 깊은 수면도 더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이야. 와.
그래서 감태 추출물보다 더 좋은 거죠.
아, 업그레이드 됐네요. 음.
네네, 업그레이드 맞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보통 수면 전 30분 전에 드시는데요.
네.
졸음이 올 수 있으니까 운전하기 전이나 업무를 수행하실 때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그리고 태아닌이 있는데요.
네.
태아닌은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 스트레스 받아서 막 잠을 못 자고 두통이 생기고 그러실 때 태아닌 드시면 알파파가 증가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알파파가 증가하면 약간 기분이 좋아지고 기분이 약간 몽롱해지고 그리고 집중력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실 때 이제 태아닌을 드시면 좋고, 태아닌도 잠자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꾸준하게 드시면 효과가 좋고요. 그리고 그 뭐 졸음이 올 수 있으니까 운전이나 뭐 업무를 수행하실 때 그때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칼슘 마그네슘도 효과가 좋거든요.
네.
칼슘 마그네슘 또한 그 항스트레스 미네랄이라고 불릴 만큼 스트레스에도 효과가 좋고요.
음.
그리고 잠을 들 수 있도록 하는 멜라토닌 합성 분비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특히 여성분들은 골다공증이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드시면 도움이 되고, 업무 강도가 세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네.
그래서 칼슘 마그네슘을 꼭 같이 드시면 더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칼슘과 마그네슘이 그 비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같이 드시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정말로 힘드신 분들, 막 그 기분이 초조하고 불안하고 잠 못 드신 분들은 천왕보심단을 하나씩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예, 체력이 너무 떨어져서 힘드신 분들은 보약으로 뭐 녹용, 뭐 홍삼 경옥고 이런 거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보약으로.
네, 오늘은 수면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